자, 해보자.
그렇게까지 말 크게 안 해도 됩니다.
아, 원래 할 때 크게 해.
오늘 자,
몇 개 남았냐, 우리 엔딩? 하나, 둘, 셋, 넷, 다, 열고, 10개 남았다.
둘, 넷, 여섯, 여덟, 10개 남았네요.
<laughs>
<laughs> 10개 남았습니다.
10개
자,
하자. <laughs>
저번에 먼저 이거
일단, 우리가 여기서 뭘 못 해봤지? 저 instruction, 저기서 못 해본 게 지금 뭐가 있나? 1번으로 드라이버 하라는 건 여기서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건 다 했고, 2번 해머도 패널 부시는 거랑 버튼 부시는 거 했고,
네 분들은 이거 아니었나요?
그러니까 그거까지 했어. 엔딩 보는, 응? 뭐야? 왜 안 나와? 왜 안 나와? 아무튼 지금 해야 되는 게 저기 4번, 3번 워크랑 저 숫자 암호 저걸 해야 되는데, 그거 밖에도 또 뭐 할 수 있는 게 저 열쇠인지 뭔지 저것도 모르고, Don't do it 저것도 뭐 도트 돼 있던 것도 뭔지 모르고, 많아. 그냥 아직 10개 더 풀어야 되니까 뭐. 뭔 번호 치고 있어. 8232 한번, 아유, 이거 한번 쳐보자. 저기 instruction 우리 전에 때 8367은 했었잖아. 나왔다.
대단하십니다.
일단 하나 됐고.
미스터 후부. 그렇다면 이것도 혹시 그냥 이거 적는 게 아닐까요, 혹시?
해봤잖아 우리 그거. 했단게? 저거는 무슨 규칙성이 있어 보이거든? 네 말대로 1이 몇 번 나오고 2가 몇 번 나오고.
그럼 이 숫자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지금 연도를, 이 게임 배경 낸 연도를 말하는 거면은 펜 어딨냐?
펜, 펜, 펜. 아, 그거 말고 그 밑에 조그만 거.
이거랑
펜은 거기 마스크 밑에. 농협 펜.
일단 여기서 지금 연월일 있는 거가 지금 8월 12일이지 저게.
네, 8월 12일 1900. 아, 잠깐만요. 이거 어느 나라 게임이죠?
미국일걸?
그럼 8월 12일 맞습니다. 이게 유럽 게임이었다면 8일 12월이에요.
그런 식이야?
네. 확실히 미국 게임 맞습니까?
맞겠지?
아무튼 다 적어놨으니까 버튼 눌러봐야지. 좌우 저거.
이거요? 어떠한 기준으로 누르면 좋을까요?
나 한번 누르고 반응을 봐야지 뭐. 9999 되는데.
아, 과거로 돌아갔네. 여기 보니까 원시대로 돌아갔구만.
아, 원시시대 그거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도전과제 달성, 성축절, 성촉절?
성축절. 성촉절.
성촉절 이렇게 도전과제 뜨는데 편집하면서 보니까 저거 스팀 알림 나오는 거는 안 잡히더라, 화면에.
아, 방금 성촉절이라는 알림이 떴습니다. 여러분, 성촉절이 무슨 뜻일까요? 성스럽다. 보통 기독교에서 많이 쓰이죠. 촉. 유비, 관우, 장비, 삼국시대 촉나라, 성스러운 촉나라의 절 날이다. 이거 완전히 춘추 전국시대와 이제 핵무기가 발달되었던 냉전시대가 아주 재밌게 버무려진 게임인 것 같습니다.
14년 그게 냉전 그거야?
조용히 하시라고요.
<laughs> 뭔 소리 하나 해가지고 끝까지 들어봤더만. <laughs>
자, 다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싹.
이러고 이제 오른쪽으로는 미래인가?
미래로 갈 거예요. 오,
2410 2077?
이거 유럽 게임이었습니다. 바로 24일 10월이었죠. 오, 미래로 가니까 달이 터졌습니다.
달이 왜 터져? 드래곤볼이야?
이게 봐요. 아까는 이 반쪽에서만 나왔었는데 여기는
아, 그거다. 이거 백투더 퓨처. 뒤에 자동차고 오른쪽이
Back to the future, Back to the future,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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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그런 노래였어? 그런 노래였어?
아, 한국 버전 Korean soul이 들어가는 Back to the Future였습니다. 자, 다시 한번 다음 스테이지로 가볼까요?
된 건가? 두 개 본 건가?
네, 두 개 봤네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 됐다, 됐다. 8개 남았어. 두 개 봤어, 벌써.
금방 하네.
이제 뭐하냐? 이것도 있잖아, 이진수.
우리 이거 아직 이거 끝을 아직 못 봤었죠?
열어두고 못한 게 지금 많아. 저거 핵 표시, 방사능 표시인지 뭔지 저건 뭔지 모르겠고.
이거 DOT 이거 어떻게 하죠?
도트. 그걸 이제 생각을 해봐야지. 도트. 저거 7짜리? 야, 저거 7짜리다. Work, work, work. Work 옆에 도트.
그러면 딴, 딴, 띵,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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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저게 도트인가? 난, 땡.
오, 이야, 후보님 장난 아닙니다.
오! 지금 뭐, <laughs> 로봇이 다 떼보시네. 저거 만화 캐릭터 아니었나?
이거 퓨처라마 아니에요?
아, 맞아, 맞아. 거기 나왔던 로봇 깡통. Killer Humans.
됐고.
해, はい.
뭔 하이야 하이는. 봤던 거 저번에.
はい.
<laughs> 엄마 그래서 어 하지 말고.
오, 일본어만 하면 너무 좋아하는데?
<laughs>
はじめまして. 역시, 역시,
뭔 갑자기 아침에 마실 때야.
어,
<laughs> 뭐
역시.
카메라도 없는데 갑자기 뒤쪽 되게 밀고 보지 마. 뭐 설명하기도 힘든 거라고 있어. 일단 instruction에서 1, 2, 4 됐고. 저 음표 모양은 또 뭐지?
음표. 이거 음표가 아니고 알파벳 D 같아요.
D를 저렇게 길게 써?
그러니까 아까 D 여기 있었고 DOT 있었죠. 그럼 DDOT. 또! 오케이, 또 들어가겠습니다. 이제는 뭔가 퀴즈를 풀어야 될 시간이라 있다는 것 같죠?
여태 퀴즈였어요.
자, <laughs> 재밌는 퀴즈를 풀어볼까요?
아니 그거 땡기면은 목지.
아니, 누르지만 않으면 되잖아요. 혹시 모르죠. 뭔가 있을지.
이제 와서?
어? 이 7 뭐야?
아니 이건 엔딩 그거잖아.
그러니까 이걸 어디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7만 달러 하나? 어떻게?
여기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뭐. <laughs>
아니면 1, 7, 4, 7.
아닌데.
엔딩이 아니었나? <laughs> 다른 엔딩이 나왔네? <laughs> 엔딩은 엔딩이었어요, 그래도.
1이 한 개 있다를 영어로 하면 어떻게 되지?
1이 한 개 있다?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 <laughs>
단어를 만들어봐. 1이 한 개 있다를.
문장으로?
최대한 짤막하게끔?
There is one.
아니, 1이 3개 있다는?
There are three one.
3, 1이 되지. 맞는 것 같은데 그럼?
뭐죠?
지금 여기 보면은 요 두 개만 봐봐. 111, 221이잖아. 3, 1이라 했지. 1, 3개, 3, 1, 2, 2, 2가 2개, 1, 1이 하나.
맞지 않나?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처음에 1, 1이 하나, 그 다음에 1이 두 개 있으니까 2.
응.
다시 그때 2가 하나.
아니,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지금 이거는 1은 11 여기서 끝나고 여긴 또 뒤에서 1, 1, 2, 2, 1, 3, 1, 2, 2, 1 이렇게 한 세트고 21은 여기 빈칸이랑 한 세트지.
음, 음. 아, 그렇게 본다고요?
응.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이것마냥 풀어 써야지. 그럼 어떻게 되냐?
자, 여기 보면 1이 3개.
2가 하나, 1이 3개여서 3, 1이 됐으니까 여기선 그럼 1, 2가 되나? 맞지?
여기? 이거로?
1, 2, 1, 1. 한번 해봐. 아니, 지금 이것도 숫자가 6자리.
이거로
이걸 치려면 근데 지금 이거 밑에 거 전자 판때기 저걸 열어가지고 리셋한 다음에 모니터 선은 안 끊고 레버만 당겨가지고 해봐야지. 아니 근데 알았으면 그걸 좀 쳐보지 왜 안 쳤냐?
쳐봤는데요.
쳤다고?
내가 잘못 쳤었었나?
여기 오른쪽 아래에 있는 패드 열어서 해볼까?
여기 패드?
응. 맞을 것 같은데 저거. 아 이거 아니잖여.
8367?
8.67이었나? 아 이거다. 여기서 1, 2, 1, 1. 됐다!
아, 여기서 했었어야 되는구나.
야! 오! 맞네. 너도 그럼 저번에 여기 저 1에서 0까지 했었겠네.
어, 이 음표.
아 이게 음표인가?
응,
아 이거 그거다. 지금 눌러서 난 소리였지 방금.
응.
여기 음악 가만히 듣고 있으면은 중간에 나오거든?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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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하면서 잠깐 들어야겠다.
오케이.
미, 미, 응? 도가 왜 들어가? 응? 나도 펜 좀
여기, 이걸 그냥 바로 해. 아니, 같이 듣고 하게.
기다려봐. 한 번만 더 들어보자.
이걸로 해보자. 제일 오른쪽 게 3, 중간 게 2, 첫 번째 게 1.
3?
3, 3, 2, 1, 1, 1, 2, 3. 예이!
와, 대단하십니다.
후! 유성우가 떨어지고.
공룡이 멸종당했어요. 아, 공룡 좋아하는데.
또 멸종. 이러면은 6개 남았다. 내 생각은 지금 요 77짜리 패드에 쏠린단 말이야. 5개까지 눌러서 만들 수 있는 그림 모양이 또 뭐가 있을까?
음,
이거를 동서남북하고 가운데 한번 찍어볼까? 뭐 있나? 없네. 이 또 뭐 힌트가 있을 텐데 또 그럼. 지금 몇 분이냐? 45분이네. 드라이버로 저거 instruction 열어봐. 맞네.
오,
그럼 이걸 게임 시간을, 아니 윈도우 시간을 12시로 바꿔봐야 되나? 좀 이따 해보기로 하고. 삼각형?
삼각형?
지금 저기 시계 모양이, 시계 있는데 지금 삼각형 모양이잖아.
오, 오케이, 하나.
근데 이걸 좀 5개를 만들어야 된단 말이야. 별이잖여.
아이고,
꼭지점마다 찍고.
몇쯤?
5개로 뭐가 있지?
다섯 개는 5니까 숫자 5.
오각형.
삼각형을 한번 해볼까?
근데 오각형 그건 또 별 모양이란 말이야. 저기 써먹을 게 또 뭔가 있을 거야. 지금 화면 구정상 보면은 햄머 밑에서도 건반이 나왔잖여. 드라이버 밑에서 또 뭐가 나올 거란 말이요.
드라이버 밑에서 그거 나왔잖아요, 만보기.
아, 저번에 이진수 뭐 어떻게 없었나? 뭐?
저번에 이거를 이진수로 했었었죠. 이거를. 이제 뭐, 이건 그건 아니었었어.
일단 드라이버로 저것 좀 열어봐. 좀 있으면 정시되거든. 시계 맞는지 한 번만 더 보자. 저 초침 다 가면은 얘 움직이나 한번 보자.
움직이면 일단 뭐 할 거죠?
윈도우 시간 바꿔가지고 저거 한번 봐야지. 10초, 5초, 4, 3, 2, 1. 8시 정각. 두 개 올라가고 저까지 움직였거든? 쬐깐한 것까지? 그럼 이건 시계 12시가 맞을 거란 말이요?
그땐 이거 저절로 열린다?
저게 열리거나 우리가 뭘 하거나. 아, 모르겠다. 시간이나 한번 돌리자. 윈도우 시간 한번 Alt Tab해서 돌려보자. 어떻게 바꾸더라 이거? 시간 조절.
게임을 껐다 켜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일단 한번 해보고. 오, 다 돌아왔다. 이러고 15초 있다가 어떻게 되겠지 이제? 땡 하고.
오!
오, 뭐 이걸?
이걸 눌러! 아니, 이 모형. 아, 5개밖에 못 누르는구나.
일단 이걸 한번 체크해두자.
네.
몇 칸이냐? 위에 두 칸, 중간에 한 칸, 땅땅땅, 땅, 땅, 땅. 됐고. 이거 다시 이따가, 아니 누르지 말고 30초 지나서 저거 다시 12시 땡 되면 이거 한번 눌러보자.
뭐를 눌러요?
지금 마우스 올라가 있는 버튼. 저거 그냥 땡 하고 나오고 끝일 것 같지는 않거든? 12시간마다 한 번인 건데 그냥 하면은. 저거 도트 찍혀있는 것도, 아, 도트구나 저것도. 1, 1, 응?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단 눌러봐. 없네. 뭐 나올 줄 알았는데. 일단 또 하나 뭐가 힌트가 나왔는데. 111312?
아, 2, 1, 3, 1. 아,
11 여섯 자리. 그거 맞지 않아? 한번 해봐. 2 1 3 1 1 1. 반대인가? 1 1 1 3 1 2? 오. 뭐, satellite야 뭐야?
오, 오, 오.
이거 그건가? 스타워즈 나오는 그런 거?
오, 맞아, 맞아.
데스스타?
어, 그런 거 맞아. 엄청난 레이저 포가 나왔습니다.
여기까지 할까 오늘은? <laughs> 반 봤어? 10개 중에 <laughs> 5개.
오, 맞아. 많이 했네. 이건가요?
어.
여러분, 그동안 후부 채널을 구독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그동안 구독은 뭐야? 다 가라는 거 아니야?
안녕히 가십시오.